여러분의 인생 전성기는 언제였습니까? 내가 한때는, 지금이 내 외모, 내 미모의 전성기다. 네, 손 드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어느 결혼 정보회사 업체에서 최근 전국 미혼 남녀 500여 명을 대상으로 본인 외모 전성기 나이는 몇 살일까 설문조사를 했는데, 남성은 27세에서 29세, 여성은 21세에서 23세를 제일 많이 답했다고 합니다. 물론 남성 45세가 외모 전성기인 사람도 여기 있습니다. 머리는 점점 빠지고 있지만. <laughs> 예. 여러분, 스포츠 선수들의 전성기를 보면 이제 그들의 기록도 엄청나지만 기록과 함께 명성과 또 돈이 따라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연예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송이나 영화나 뮤지컬 이런 많은 작품들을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것이 이제 그들에게 돈이 얼마나 되는가가 이제 그들의 전성기를 나타내는 기준이 됩니다. 어떤 연예인은 전성기 때 하루에 4, 5억씩 벌었다라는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엄청나죠. 그러고 보면 보통 사람들이 내 인생의 전성기다라고 말할 때는 자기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드러나고 돈과 명예를 많이 얻었을 때를 내 인생의 전성기라고 합니다. 보통 그런 분들은 전성기 때를 그리워하면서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때가 좋았는데 하면서. 그런데 이들과는 다른 전성기 개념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전성기는 외모나 미모, 나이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명성이나 부, 실력이 출중하거나 엄청난 기록이 기준이 되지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인정해주지도 않고 생명의 위협 속에서 살아가기도 하면서 또 때로는 존재감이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주변에서 볼 때 결코 전성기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찌질해 보이는 그때가 내 전성기 시작이야 라고 말을 합니다. 또 그것을 시작으로 그들의 전성기는 현재까지 계속되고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들의 전성기는 한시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느 시점 이후로 그들의 삶이 끝날 때까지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때 반짝하는 인생을 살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은은하지만 끝까지 빛나는 인생을 살고 싶으십니까? 인생 역전을 꿈꾸며 매주 토요일 보라동 입구에 도로를 막히게 하는 그 로또 인생이 되시렵니까? 아니면 이름도 빛도 없이 맡겨진 삶을 충실하게 살아내는 매일 전성기 인생이 되고 싶으십니까? 사실 로또 인생이 더 탐나기도 하죠. 매일 전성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처음에는 이름도 빛도 없는 듯 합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는 이름을, 영광을 받게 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오늘 본문의 주인공 다윗입니다. 다윗, 그는 8형제 중에 막내로 태어나 평범한 목동으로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남자 형제들 세계에서 막내의 삶이 쉽겠습니까? 형들에게 주눅 들어서 살 수밖에 없죠. 그것도 8형제 중에 막내였습니다. 사무엘상 17장 28절을 보면 큰형 엘리압이 그 전쟁에 잠깐 그 아버지 부탁으로 나온 그 다윗에게 하는 말을 통해서 그 형제들에게 다윗이 어떤 대접을 받았는지를 잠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사무엘상 17장 28절 말씀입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짐작이 되시죠, 여러분? 선지자 사무엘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이새 아들 8명 중에 하나를 왕으로 기름 부으러 왔을 때 이새는 자녀들 8명을 모두 다 사무엘 앞에 데려오지 않았습니다. 일곱째까지는 그 자리에 오게 했지만 정작 기름 부음을 받을 막내 다윗은 생각도 안 한 것 같아요. 사무엘상 16장 11절 말씀입니다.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다윗은 충성되게 맡겨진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팔형제 중에서 가장 연약한 막내입니다. 가족들에게조차 존재감이 없는 목동이었지만 다윗은 한 번의 전성기를 꿈꾸는 로또 인생으로 살지 않았어요. 자기에게 맡겨진 삶을 매일매일 최선으로 살아낸 다윗. 어린 나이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매일 전성기 인생을 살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가 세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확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을 확신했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십니까? 아멘. 네. 구원의 확신이 있으십니까? 아멘. 예. 저와 많이 닮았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예. 저하고 같은 비슷한 길을 같이 가고 있다고 하는, 가고 있다고 자처하는 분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여러분? 예. 이민호전도사님. 예. 이민호전도사님. 예. 이분이 제 몸집부터, 그러니까 몸집부터 좀 비슷하죠. 저하고 같은 대학의 같은 과 후배이기도 하고요. 또 같은 찬양 동아리를 섬기기도 했습니다. MBTI라는 이제 성격 유형 검사에서도 저는 INFP, 전도사님은 ENFP. 그러니까 I는 내향이고 E는 외향이에요. 그래서 외향, 내향만 다르고 다 같습니다. 전도사님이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물었더니 그것도 비슷하더라고요. 중학교 2학년 때 수련회, 집회를 통해서 예수님 만났다고 합니다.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전도사님은 인생의 전성기가 언제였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대학 들어가서 자존감도 바닥나고 소망 없이 게임에만 몰두해서 살아가고 있는데 학교 안에서 선교단체 쏨찬양단을 만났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간사님을 통해서 성경 공부 훈련받고 또 예배드리고 단기 선교 가고 그러면서 목적이 없던 인생에서 목적이 있는 인생으로, 구원의 확신이 없던 인생에서 확신이 있는 인생으로 바뀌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로 그는 매일 전성기 인생을 이어가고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저는 대학의 목적을 갖고 들어가긴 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원하는 로또 인생의 전성기를 바라보면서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성악가로, 독일 리트 가수로, 합창지휘자로, 유학도 가고, 공연도 많이 해서 돈도 한번 벌어보고 싶고, 교수도 한번 돼보고 싶고, 그래서 가문의 영광에 한번 돼보자, 이런 그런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군대 제대한 후에 외로움에 끌려서 교회 간사님과 억지로 성경 공부를 하게 됩니다. 지금 저희 교회에서 사용하고 있는 내비게이터 선교단체의 그리스도인의 5가지 확신이라는 교재, 이 교재로 일과의 구원의 확신을 공부하면서 마지막쯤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이 질문과 함께 요한복음 10장 27절부터 29절의 말씀을 읽게 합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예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자녀된 생명, 천국의 생명을 받게 되는데 그 어떤 사람도 악한 영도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생명을 영원히 빼앗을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저는 이 말씀에서 뒤집혀졌습니다. 구원에 대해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기쁨이 너무너무 가득해서 기숙사 방 함께 쓰는 형을 전도하고 또 친구들 전도하고 음대 후배들을 전도하고 과 기도 모임 만들고 찬양단을 만들어서 사역을 시작하고 그 찬양단 출신이 우리 이민호 전도사님, 또 이수영 간사님, 우리 유찬 형제님 이렇게 됩니다. 다윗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확신이 있었을까요? 사무엘상 17장 36절 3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구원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셨고 지금까지도 지켜주셨고 또 끝까지 지켜주실 것이라는 이보다 더 큰 확신에 찬 고백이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이 전도사님도 저도 중학생 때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에서도 이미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어떤 양육도 또 말씀의 교제도 없고 또 하기도 귀찮으니까 죄 문제 때문에 또 힘들어지고 연약함 때문에 시도 때도 없이 지치고 쓰러지게 되죠. 구속받는 것도 싫겠다. 자연스럽게 교회 생활, 종교 생활 하다가 또 어쩔 때는 중단하고 싶고 그러고 싶은 찰나에 누굴 만나게 됩니까? 신천지를 만나게 돼요. 여호와의 증인을 만나게 돼요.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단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큰일 납니다. 요즘 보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교회에서 제공하는 성경 공부 과정에 분명하게 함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구원받은 것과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된 것과는 차이가 엄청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해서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구원의 확신이 없다면 죽는 날까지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들이 마귀의 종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찌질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 교회 요즘에 구원의 확신 갖게 되신 분들 6, 7명 정도 되세요. 삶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한빛 가족반부터 등록하시면 됩니다. 누구든지 등록할 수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 가운데 마귀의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갖고 매일 전성기 인생을 시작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만 있으면 끝이 나는 것일까요? 아니죠. 두 번째입니다. 다윗은 예배를 통해서 신앙의 인격을 형성해 갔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신앙의 인격을 형성해 갔습니다. 사무엘상 18장 7절에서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수많은 백성들이 사울이 죽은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노래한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죠. 사울은 이것을 견디기 어려워했습니다. 사울의 마음에 질투심이 불붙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의 생명을 노려서 여러 해 동안 산과 들로 추격을 합니다. 사울이 한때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용사였고 또 이스라엘 군대 총사령관이었지만 그는 어둠 속에서 웅크리고 누구도 만나려 하지 않았고 좌절과 어둠과 질투와 살의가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윗은 어땠습니까? 사무엘상 18장 14절에서는 다윗의 모습이 간결하지만 명료하게 그려져 있어요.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과는 반대로 다윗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며 함께 하신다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어떻게 이런 차이가 벌어졌을까? 여러분, 그것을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했느냐가 문제입니다. 그것이 두 사람의 차이를 이토록 크게 벌어지게 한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양을 치고 홀로 있을 때 밤낮으로 주님을 묵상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좋을 대로 살았던 것이죠. 혼자 있을 때 어떤 생각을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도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이죠. 제멋대로의 삶은 인격 파탄을 가져오게 되고요. 말씀에 비춘 자기 수양의 삶, 예배자의 삶은 훌륭한 인격을 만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주님을 묵상하고 예배하면서 영혼을 살찌웠습니다. 그래서 후에 골리앗과 싸우러 갔을 때 형제들이 보인 조롱을 조용히 참아낼 수 있는 덕을 쌓았던 것입니다. 비난을 온유하게 받아들이고 험담을 점잖게 받아 넘기고 사람들의 신랄한 비평에 대범해지는 인격이 형성된 것입니다. 이것은 마음을 하나님께 맞출 때만 가능한 변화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온유해야 강해진다는 것, 주께서 싸움에 필요한 힘을 주신다는 그런 진리를 터득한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이 있는 사무엘하 22장 말씀은 시편 18편 말씀하고 똑같아요. 똑같은 말씀입니다. 시편 18편 말씀에 그 부제목이 있는데 이 부제목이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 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라고 붙어 있습니다. 그는 목동이었을 때도 시도 때도 없이 하나님을 예배했고요. 전쟁 중에도, 승리한 후에도, 사울로부터 압살롬으로부터 도망친 후에도, 심지어는 정말 큰 죄악, 간통과 또 살인의 죄를 회개하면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예배 고백들이 작품이 돼서 또 시편이라는 성경이 돼서 3000년이 지난 이 시대까지도 찬양으로, 고백으로, 기도로 올려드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울과 다윗의 죄의 비중을 사람의 눈으로 본다면 누가 크겠습니까? 다윗입니다. 다윗이 더 큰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달랐던 것이 무엇입니까? 사울은 예배 없이 죄, 질투, 비통, 증오, 그리고 살의에 불탔던 반면에 다윗은 예배를 통해서, 회개를 통해서 온유와 부드러움이 넘치게 됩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죄와 증오로 말미암아서 불쌍한 모습이 되었지만 주님을 묵상하여 온유하고 부드러운 영혼을 갖게 된 다윗은 어둠의 세력을 이기는 당당한 모습이 되어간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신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큰 의미에서 예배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주일 예배, 수요일 예배만 국한된 것이 아니에요. 물론 그것은 당연히 드려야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는 중보기도 하는 것이 포함이 되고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는 전도와 선교하는 것도 포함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는 하나님의 형상인 한 영혼을 섬기는 모든 행위들이 포함이 됩니다. 새 가족을 섬기고 또 지체들에게 맛있는 식사를 섬기면서 제공하는 것, 또 함께 사용하는 공간을 청소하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는 제자 양육을 하고 목장에서 각 지체들을 세우고 심방을 통해서 격려해 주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찬양팀으로, 찬양대로, 챔버팀으로 섬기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방송실, 예배위원, 반주 등으로 섬기는 것도 모두 포함이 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는 다음 세대인 어린이들을 섬기며 청소년들을 섬기며 청년들을 섬겨서 그들이 로또 전성기 인생이 아니라 매일 전성기 인생으로 세워지도록 힘쓰는 것이 포함이 됩니다. 그뿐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여러분들의 학교에서, 직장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교회를 세워가는 모든 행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는 것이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이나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다윗과 같은 예배자가 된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매일 전성기 신앙 인격이 굳건하게 형성될 줄 믿습니다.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는 성도님들, 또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성도님들, 매일 전성기 인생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다윗과 같이 갖춰야 할 마지막 세 번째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목적이 이끄는 삶, 부르심이 이끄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에 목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이스라엘을 통해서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목적이었어요.
그러기 위해 다윗은 오늘 본문 말씀 사무엘하 22장 30절 말씀과 같이 사명을 향해, 그를 왕으로 부르신 목적을 향해 달려야 했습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다윗이 로또 전성기 인생이 목적이었다면 이스라엘 왕이라는 목표를 이루자마자 그는 안주했을 것입니다. 전쟁에 직접 나가지 않고 몸사리기에 급급했을 것입니다. 왕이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았으니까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목적을 따라 적진으로 달려나갔습니다. 사람이기에 두려움도 많았겠지만 생명의 위협도 느꼈겠지만 말씀과 같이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간절히 의지하면서 오르기조차 힘든 성벽을 뛰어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인생을 한마디로 요약한 말씀이 사도행전 13장 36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36절이요. 다윗은 그의 생애 동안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겼다. 다윗은 그의 생애 동안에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섬겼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가정에 보내신 목적이 무엇인지, 학교에 보내신 목적이 무엇인지, 많고 많은 교회 중에서 하나님께서 한빛침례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무엇인가, 또 내가 이 교회에서 무엇을 감당해야 하는지. 요즘 코로나 이 사태로 인해서 나타난 신기한 모습 중에 하나가 아침 일찍부터 마스크 사기 위해 줄 서는 모습입니다. 마스크 오부제가 사상 처음으로 실시될 예정이죠. 마스크 한 장 더 차지하려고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며칠 전 중국 우한에서 마스크를 나눠주고 있는 기독교인들의 그 동영상이 생각이 났습니다. 마스크를 사기 위해 줄 서는 것이 잘못됐다는 말이 아닙니다. 필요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작 이런 시기에 우리가 주눅 들어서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에 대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교회 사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욕 안 먹는 것이 사명인가요?
본질을 지키기 위해서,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 욕먹는 것, 이런 것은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것입니다. 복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힘든 시기일수록 오히려 본질적인 것, 예배와 기도는 더 확실히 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가 빛으로, 소금으로 이 시기에 할 수 있는 목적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스크를 만들어서 주변에 마스크를 구하기 힘든 사람들에게 공급할 수도 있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집 밖으로 나오기 힘들어하는 기저 환자들을 위해서 교회가 무엇인가 섬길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 전도하기 지금 굉장히 어렵잖아요. 마스크 전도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살아남을까? 생존을 위해서 몸을 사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 사무엘하 22장 30절 말씀과 같이 사명을 향해, 부르신 목적을 향해 두려움과 장애와 고통과 아픔을 뛰어넘고 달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이렇게 목적을 향해 달리는 인생, 부르심을 향해 달리는 인생이 매일 전성기 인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요, 여러분? 상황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목적대로, 말씀대로 위험을 무릅쓰고 행하면 하나님께서 가만 계시지 못하세요. 말씀대로 하다가 다치면 어떡합니까? 죽으면 어떡합니까? 하나님 영광 가리게 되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놀라운 간증들이 쏟아지게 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매일 전성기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미국의 한 주일학교 교사가 교회 가던 중에 함께 모여 놀고 있는 4명의 어린이들을 보았습니다. 이 시간에 놀고 있는 것을 보니까 아이들이 교회를 안 다니는 것 같았기에 그 교사는 아이들에게 말을 걸어보았습니다. 얘들아, 잠깐 말 좀 물어도 될까? 너희들 혹시 교회 다니니? 아니요, 저희는 모두 교회를 안 다니는데요. 그 말을 들은 교사는 그 자리에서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찌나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했던지 아이들이 그 자리에서 모두 교회를 나가기로 했고 곧바로 선생님을 따라서 교회를 출석하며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30년이 지난 후 이 교사의 생일날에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예전에 4명의 이 아이들로부터 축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부의 발신인을 본 교사는 무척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지금 중국으로 떠난 유명한 선교사, 연방정부 은행의 총재, 미국 대통령의 비서관, 그리고 미국 대통령인 허버트 후버였던 것입니다. 주일학교 교사의 사명은 아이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귀찮고 어렵고 창피하다고 또 두렵다고 해서 그냥 지나갔다면 이 4명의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에 등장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무엇을 원하실까? 이 질문은 현실과 또 현상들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22장 30절 말씀과 사도행전 13장 36절 말씀, 이 말씀에서 이 다윗이라는 말에 그 단어에 내 이름을 넣어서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22장 30절과 사도행전 13장 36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이재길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다시 한 번만 읽을까요? 시작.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이재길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아멘. 다윗과 같이 매일 전성기 인생을 살아가시는 한빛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